집사일기. Hi. 오늘은 다짜고짜 들이댈 예정이다.
뭐야? 나한테 가까이 와요. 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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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왜 가까이 왔어요?
이응. 얘는 눈이 우수에 젖었, 왜 젖었는지 모름. 뭘 봐? 얘넨 뱃살 뚠뚠이들임. 아무 말 없이 가까이 가보겠다. 코에 뭔가 묻었다. 흐릿해져서 잘 안 보인다. 뭐? 잘 자라. 이응? 왜 이러는 거지? 뭐하냐? 이응? 얘는 더위 먹은 것 같다. 좀 더 쉬어라. 히응 이응.
뭘 봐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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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디귿디귿. 어쨌든 오늘도 평화롭다. 히응 이응. 미안.
도비, 도비, 자리, 자리야. 아, 불쌍해.